주께서 저희들에게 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 특별히 성탄절 주의 전에 올라와 성탄의 기쁨을 함께 나누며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하오니 주께서 저희들에게 깨닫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깨달은 대로 행할 수 있도록 결단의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한 번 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예. 다시 한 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을 위해 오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린 성탄절을 맞이하기 위해서 대강절 사 주를 준비합니다. 그 대강절기 동안에는 자기를 돌아보고 또 우리의 삶 속에서 참회해야 될 것은 참회하고 결단해야 될 것은 결단하며 성탄을 새롭게 맞이하고 거기에 신앙을 고백하게 됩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매주 이제 다르게 강단을 이렇게 장식을 했는데 어느 교회에서는 이 한꺼번에 성탄절까지 장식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리아, 아기 예수, 그 다음에 요셉, 목자들 뭐 이렇게 총출동을 해서 이렇게 한꺼번에 해놓고 대강절을 지나게 됩니다. 그런데 어떤 성도가 보니까 이 대강절기 이 성탄의 장식에 보니까 예수님 마리아가, 어머니 마리아가 빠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생각을 했는데 그 다음날 이제 성탄절에 이제 올라가 보니까 마리아를 이렇게 다 그 자리를 흰 천으로 이렇게 장식을 해놨어요. 그래서 마리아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물어봤답니다. 목사님, 아니 대강절기 동안에는 요셉도 있고 예수님도 있는데 마리아가 없더니 오늘 성탄절 와 보니까 왜 마리아가 서야 될 자리에 흰 수건만 이렇게 덮여 있습니까? 이 사실은 이 마리아가 이, 이, 이동하는 가운데 이게 망가져 부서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게 곤란했었는데 그 이제 목사님이 지혜를 가지고 대답을 했답니다. 대강절기 동안에는 만삭이라 여길 나오질 못했습니다. 그랬답니다. 아, 그럼 오늘 성탄절에 나와야 되잖아요. 그랬더니 지금 산후조리 중입니다. 그랬더니 하여튼 성탄절은 기쁜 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오셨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가 구원을 받고 또 하나님의 자녀되는 그 길을 얻기 때문입니다. 오늘 성탄의 기쁨이 우리 성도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나의 신앙이요 나의 고백입니다. 주여 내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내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리이다.
그대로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가, 또 그 말씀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모든 역사가 은혜롭게 우리 성도들에게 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성탄절입니다. 그 성탄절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을 기념하는 그러한 날이고, 하나님의 큰 사랑의 고백과 하나, 하나님의 큰 사랑의 선물이 우리에게 주어짐을 기뻐하는 그러한 날입니다. 어두운 이 땅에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이 성탄을 맞이하는 우리 온 성도들의 마음속에도 어두운 분들에게 빛으로, 아픔을 겪고 있는 이들에겐 위로로, 또 어떤 소망을 가지고 있는 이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성탄이라는 그 자체 역사, 역사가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이게 이 한동안은 이건 이교도들의 풍습이었다, 그래서 성탄을 지키지 않, 말자 막 이런 얘기도 있었습니다. 그때는 이제 교리적으로 막 이야기가 될 때고, 또 한순간에 딱 우리 스크루지 그 산타 아, 크리스마스 선물이라는 이 글도 아시죠? 디킨스 작품인가요? 예, 그 글도 알듯이, 아, 경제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은 야, 이렇게 낭비하면 어떡하느냐, 그래서 그때는 또, 예, 이 성탄을 갖다 좀 하지 말자. 어떤 때는 예, 교리적으로, 어떤 때는 경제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 모든 시대들은 또 지나갑니다. 저는 어려울 때일수록 성탄절은 더 화려해야 된다고 봐요. 그래서 우리는 환경과 조건과 상황이 예속되지 않는 자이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신앙과 고백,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로 인해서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자임을 고백하는 이번 성탄절은 이렇게 장식은 좀 작을지 여러분의 마음에 들지 안 들지 모르겠지만 여러분의 마음과 여러분의 삶 속엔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로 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탄, 그것을 한마디로 올해 이천십육 년 언어로 표현하라면 소통입니다. 소통. 하나님과 우리가 소통되는 그 사건이 바로 성탄. 하나님과 단절되어 있던 인간의 역사가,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저, 저버린 인간의 어두운 역사 속에 하나님께서 소통, 소통이라는 그 한문자 보면 연다라는 거 아닙니까? 열어서 통하게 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열어주셨다고, 열고 선물을 주셨다고, 아주 큰 선물을 주셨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이 그 아들을, 독생자를 주셨다. 성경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큰 선물을 주셨습니다. 왜요? 사랑하기 때문이다. 그랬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이런 일들, 이런 사건을 이루었다. 여러분, 성탄은 소통입니다. 어떤 소통입니까? 하나님과 나와의 소통입니다.
이전에 단절됐던 어떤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심으로 하나님의 빛을 보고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세상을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를 사랑하시고 뿐만 아니라 우리 예배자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이 사랑하고 계시다. 우리는 그렇게 고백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이럴지라도, 예, 그럴지라도 하나님은 지금도 나를 사랑하신다고. 어째서요? 예, 하나님을 떠난 역사 속에 찾아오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내가 비록 하나님을 떠나 있었던 그 순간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고 계시다. 이번 성탄절을 통해서 하나님은 또 그 문을 여시고 나를 찾아오신다. 찾아. 우리는 이천십육 년 이 성탄절을 통하여 새롭게 신앙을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찾아주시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그래서 어떤 환경에 있든지 어떤 상황에 있든지 그 문제의 열쇠는 여기로부터 시작돼야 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경제가 아닙니다. 정치도 아닙니다. 문화도 아닙니다. 우리 어떤 교육 그것도 아닙니다. 소유도 아닙니다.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없어서 이렇게 혼란합니까? 오르면 될 것 같아요. 오르지 않아서 이런 거예요. 누군가가 지도자가 되면 될 것 같았죠? 또 마찬가지잖아요. 환경만 바뀌었을 뿐이지 세상은 다 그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난 역사는 항상 혹시나 그러면 또 역시나예요. 그 역시나 되는 어두운 현상 속에, 현실 속에 하나님은 사랑으로 우리에게 그 고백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사랑의 소통입니다. 사랑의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져야 돼요. 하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대하여 응답합니다. 예, 어서 오시옵소서. 어서 오세요. 내 삶 속에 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에 찬양이 있고요, 여기에 고백이 있고요. 그래서 이 예배를 드리고요. 그래서 다시금 하나님 내게 빛을 비춰주세요. 사랑은요, 감동이에요. 사랑은 모든 것을 변화시킬 수 있어요. 왜요? 사랑이 감동이기 때문에 그래요. 어떤 조건이 아닙니다. 조건이면 타락된 사랑입니다. 어머, 다른 면으로 하면 발전된 사랑입니다. 사랑은 그냥 사랑입니다. 그죠? 그걸 누가 말리겠습니까? 그죠? 사랑하는데 어떻게 할 거예요? 사랑의 감정이 첫눈에 뿅 간다 그러잖아요. 뿅. 세상에 저는 그걸 믿질 않았어요.
아니, 세상에 뿅 가는 게 어딨어. 그걸 봐야 뭐 이런, 이런 게 있잖아. 한눈에 뿅 가는 건 그거는 약간 미친 거지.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어요. 근데요, 성경을 보면 볼수록 그럴 수 있다. 그래, 그럴 수 있다. 하나님의 사랑이 그런 것 같아요. 이유가 뭐요? 없어요. 조건이요? 없어요. 어떤 상황이요? 아니요. 아니요. 그건 질적인 문제이지 하나님과 나와의 그 사랑의 문제는요, 이유 없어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면 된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니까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 하나님이 사랑하기 때문에 이래도 이래도 구약 성경에 보면 사람들을 보내서 선지자들을 보내서 사랑을 고백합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영으로 그를 감동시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게 합니다. 때로는 거기에 반항하기도 하고 때로는 거기에 순종하기도 합니다. 그것이 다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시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지금 결혼하신 분들 혹은 연애하는 분들, 부모와 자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유 없습니다. 그냥 사랑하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해주면 내가 사랑하겠다, 이건 아닙니다. 그건 타락한 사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락한 사랑 그러잖아요. 내가 이 정도로 사랑했는데 내가 이것도 주고 이것도 주고 이것도 주고, 그럴 때는 사랑이 아닙니다. 내가 너를, 당신 나 사랑해? 오, 사랑해. 뭐가 어떻게 증명할 수 있어? 아, 내가 이 반지도 해줬잖아. <laughs> 내가 여행도 보내줬잖아. 내가 뭐도 사줬잖아. 사랑이 아닙니다. 사랑이 아닙니다. 진정한 사랑은 그냥 좋아하는 겁니다. 그냥 사랑입니다. 이 감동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사랑의 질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투자하는 겁니다. 시간을 들이고 물질을 들이고 정성을 들이고 그를 위해 헌신합니다. 헌신할수록 사랑은 사랑을 낳습니다. 그래서 그가 더욱 사랑합니다. 그렇잖아요. 말로만? 아, 그걸로는 질적인 면이 되질 않습니다. 우리가 너 누구한테 선물을 주잖아요. 반지를 줬다 생각해 보세요. 그, 그 다음날 만났을 때 뭘 볼까요? 예, 손가락만 보는 겁니다. 반지 안 꼈으면 서운합니다. 반지를 끼면 좋습니다. 그 사람 만날 때마다 그 반지를 보는 겁니다. 끼고 있는 동안은 아, 사랑한다고 느끼는 겁니다. 교회도 그래요. 어떤 때 보면 이제 피아노 이렇게 헌물한 분들이 있고 이렇게 악기를 헌물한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은요, 오면 예배보다 그거부터 봅니다. 어, 아마 이 설교 시간이 지루할 거예요. 빨리 끝나고 찬송했으면 좋겠어요. 저 악기 소리가 들릴 때 은혜가 돼요. 왜요? 투자했기 때문에 그래요. 준 것만큼 마음이 오는 거예요. 오는 거예요. 그러지 않고서 아니요. 여러분, 예, 지금 서운한 남편, 서운해 아는 아내 있습니까? 투자하세요. 투자하세요. 어차피 사랑하기로 결단한 사람이니까 투자하세요. 투자한 것만큼 그가 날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그를 사랑하게 됩니다. 그를 더 관심 있게 보고, 그를 더 예쁘게 보고, 왜? 시간을 들이고 정성을 들이고 물질을 들이고 그 투자를 했기 때문에 내 사랑의 깊이가 점점 깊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를 깊이 사랑할 수 있, 사랑하도록 하면 할수록 세상을 사랑하게 돼요. 하나님이요, 세상을 사랑하셔요. 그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다고요. 무엇이 아깝겠어요? 그를 위한 사랑인데 그가 원하는 모든 것에 대해서 무엇이 아깝겠어요? 그래서 마태복음엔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를 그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주시는, 거기에 대해 선지자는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임마누엘, 임마누엘. 그 하나님이라고. 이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에요? 예, 구약의 일 장 일 절로 얘기한다면 창조주 하나님이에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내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 내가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 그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라고요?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이번 성탄절에는 어떤 고백을 합니까? 임마누엘 되신 하나님, 임마누엘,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어떤 하나님이요? 동정녀의 몸에서 아들을 낳게 하신 하나님. 예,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십니다. 동정녀의 몸에서 어찌 아들을 낳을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디엔에이 검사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어떤 사람은 이론적으로 그냥 환상 속에 만들었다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첫째, 하나님의 역사예요. 두 번째, 우리가 고백하기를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나의 신앙이요 나의 고백이, 세상이 이해하든지 이해하지 못하든지 받아들이든지 받아들이지 못하든지 이건 내 신앙이요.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동정녀의 몸에서 아들을 낳게 하시는데 뭐는 못하시겠어요? 뭐는 못하시겠어요? 동정녀의 몸에서 아들을 낳게 하실 뿐만 아니라 죽음에서 부활케 하신 하나님이 누구와요? 나와 함께 하시는데요. 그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가고 계시는 거예요. 성탄절은 교회력의 시작과 같습니다. 올해 한 해 시작하며 올해를 지내가며 임마누엘 되신 하나님, 성탄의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증거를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소망 없다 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께 소망을 보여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내 상황과 내 문제와 내 상황, 환경이 어렵고 힘들다 할지라도 그때에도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상황을 풀어가시고 그 환경을 풀어가시고 그 문제를 풀어가시고 어두운 그 가운데 빛이 되어 길을 보여주시고 말입니다. 나는 더 이상 길이 없다 하는 그때에 하나님께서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는 아름다운 역사를 볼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하나님, 하나님 누구와 함께 계시다고요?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고.
누가복음에서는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늘에는 영광이요. 하늘에는 영광. 하늘의 영광, 하늘에는 비춰졌다니까요. 이건 누가 비치는 게 아니에요. 이건 하늘에서 비춰지는 거예요. 우리가 그 빛을 가린다고 해서 가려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하늘의 영광이, 만약에 땅에는 영광 그랬다면 인간은 아마 가려버렸을 거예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자들처럼 빛을 가려버리려고 옷으로 가리기도 하고 세상의 흙으로 가리기도 하고 돌무덤에 가둬버릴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하늘엔 영광이에요. 이건 누구도 손 못 대요. 내가 있다 그래서 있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없다 그래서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요, 하늘의 영광이에요. 하늘의. 하나님은 이미 역사하셨어요. 이제 문제는 땅이에요. 땅에 있는 우리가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며 하나님의 살아계신 증거를 보며 하나님의 역사를 보며 감동될 때 나는 어떻게 고백할 것인가? 성경 누가복음 일 장인 이렇게 시작 계속되고 있습니다. 땅에서는 사랑하심을 입은 혹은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입었다 그랬어요. 입었다. 이 사랑과 같은 거예요. 믿고 싶어 믿어지는 게 아니에요. 입어지는 거예요. 이건 알고 싶어 알아지는 게 아니에요. 감동이 되는 거예요. 감동이. 아, 맞아, 맞아. 어떤 순간, 어떤 상황 속에서 아, 이게 아닌데 할 때 깨달아지는, 아, 이거구나. 하늘이 도와야 되는구나. 하나님이 역사하셔야 되는구나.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야 되는구나. 하나님께서 은혜로 역사해 주셔야 되는구나. 깨달아지는 거예요. 이건 깨닫고 싶어서 깨달아지는 게 아니에요. 우리 교잖아요. 자녀, 너 옛날에 우리는 더 어려웠다. 어려웠다. 이 좀 은혜 좀 알아라. 뭐 좀 알아라. 그지만 그 알아집니까? 근데 한순간이 되면 깨달아지는 거예요. 아, 그때의 은혜를 알게 되고 그때의 사랑을 알게 되고 말입니다. 깨달아지는 거예요. 깨달아지는 것은 그냥 단순히 되어진 게 아니에요. 하늘의 영광이 있어야 돼요. 영광이 있어요. 우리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때로 가족들 때문에 힘들어하는 분들이 있습니까? 우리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답게 은혜를 베풀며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처럼 사랑으로 행하는 겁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이깁니다. 모든 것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것도 이길 수 있어요. 사랑하기 때문에 그것을 넘어갈 수 있어요. 사랑하기 때문에 기다릴 수 있습니다. 사랑으로 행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것을 주어도 아깝지 않습니다. 무엇이 아깝겠습니까? 사랑하는 그 사람을 위해서 내 모든 것을 내어주어도 그것은 더 주지 못한 안타까움만 있을 뿐이에요. 이게 사랑, 사랑. 혹시 때로 내 이것을 주면서 그에게 서운한 게 있습니까? 그렇다면 내 사랑이 부족한 겁니다. 사랑의 언어 중에 없는 언어가 있습니다. 그게 실망입니다. 실망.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는 모든 것을 바라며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모든 것이라는 헬라어에 보면 판타라는 말을 썼어요. 판, 모든 것, all입니다. 모든 것, 모든 환경, 모든 조건, 모든 상황 속에 바라며 소망을 갖는다, 그 말이에요. 우리 애들 잘못하면 어떤 생각을 해요? 부모님들이 어려서 그렇지 그러잖아요. 좀 더 컸는데도 아, 아직 덜 커서 그렇지 그래요. 왜요? 사랑하기 때문에 모든 순간에 소망을 갖는 거예요. 모든 것을 이겨요. 그걸 넘어갈 수 있다고요. 허다한 죄도 덮어요. 왜요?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하기 때문에. 모든 것을 이기는 그 이김, 승리 속에 뭐가 있어요? 저들이 변화돼요. 사람을 변화시키는데요, 물질로 되는 게 아닙니다. 권력으로 되는 것도 아니요. 좋은 환경을 주면 좋은 사람 된다? 아이고, 그러면 안 돼요. 나쁜 환경에 있는 사람들이 인물 못 되게 해요? 어떤 면에서 보면 환경이 나쁜 데서 인물들이 많이 났어요. 그 유대인들 교육할 때 보면 부족함이 그를 성공하게 한다 그랬어요. 부족함이, 약간 부족한 듯 하면 그걸 채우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한다. 여러분, 가지지 못한 자의 그 아픔 있죠. 가진 자의 아픔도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이 가지지 못한 자의 그 속에서 어떤 사람은 그것을 원망하고 불평하며 쓰러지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아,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한 아픔이 있기 때문에 아, 가져야 된다는 어떤 소망을 갖게 돼요. 여러분, 그 우리 학생들하고 함께 했던 건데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물질을 사랑하자, 권력을 사랑하자, 세상을 사랑하자. 그 모든 것은 아름다운 것이다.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셨다. 예, 사랑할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 가지고 있는 돈 사랑하세요. 이건 일만하게 뿌리가 아니에요. 이건 선의 뿌리예요. 그걸 사랑하세요. 그렇게 쓰는 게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쓰세요. 여러분 진정으로 사랑하세요. 시간을 사랑하세요. 시간을 아끼세요. 여러분의 어떤 초, 직분이 주어졌습니까? 그것을 아끼세요. 그것을 잘 사용하세요. 여러분에게 주어진 식구들이 있습니까? 가족들이 있습니까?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예, 사랑하세요. 사랑하세요. 자, 내 가족 내가 사랑하는 건 험이 되질 않아요. 사랑, 진정으로 사랑하세요. 그게 사랑하는 것입니까? 예, 그러면 그렇게 사랑하세요. 사랑하세요. 사랑할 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소-, 사용하고 소용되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겁니다. 그것으로 인하여 아픈 사람들을 위로하고 힘든 사람들을 위로하고 어두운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빛을 말이, 소망을, 물 한 컵이라도 옷 하나라도 말입니다. 옛날에 우리 학생회에서는 청년회 때도 크리스마스 때는 선물 교환을 했어요. 여러분 선물 좀 누구 주, 줘보셨습니까? 네, 선물을 주세요. 경로부는 경로부들끼리. 네, 하세요, 하세요. 이웃에게, 가장 어려운 사람들에게 주세요. 어쩌면 그 감동이 어떤 사람은 지금 힘들어서 오늘 한 끼가 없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 사람들에게 감동되어 쌀 한 가마니 갖다 주면요, 그게 참 생수와 같아요. 어떤 사람은 옷 한 벌 갖다 주면 그 옷 하나로 인하여 진정 살 맛을 얻을 거예요. 언젠가 우리 장로님, 집사님, 권사님 이렇게 몇 분하고 선교지가 갔는데 그 사람이 그 선교지를 떠나서 다른 곳으로 가려고 그랬어요. 그런데 우리 교회에서 조금 조금 돕기로 감동이 돼서 여기까지 왔다고, 그래서 거기서 이렇게 하기로 약속을 했어요. 그랬더니 뭐라 그래요? 뭐 여기서 들은 분들이 계시죠. 이제 우리 그만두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교회 보면서 내가 다시 여기서 새로운 마음으로 하겠습니다. 이 년 후에 교회를 새로운 리모델링 했어요. 교육관을 새로 짓고 원주민들이 더 성도들이 늘었다고. 그래서 필요한 게 뭡니까? 하고 메시지 띄웠더니 괜찮대. 기도만 해달래. 기도만. 그겁니다. 아주 작은 것 옆에 나눴을 뿐인데 소망을 갖는 거예요. 빛이요, 빛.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바로 그런 거예요. 단순히 고통받는 자를 위로하는 아니요, 하늘의 문을 여시는 거예요. 소통의 가장 중요한 것은 은혜 받은 자들이, 사랑받는 자들이 먼저 그 문을 여는 거예요. 열고 거기서 말을 하는 거예요. 거기서 생활하는 거예요. 거기서 활동하는 거예요. 우리는 새로운 또 이천십칠 년도를 바라보게 됩니다. 오래전에 읽은 책이라 기억이 가물하지만 두 도시 이야기라는, 제가 메모한 것을 가지고 왔습니다. 디킨스의 작품인데 두 도시의 이야기, 말 그대로입니다. 두 도시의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 상황, 그 상황, 시대 상황이 굉장히 혼란한 때였습니다. 십팔 세기 그때 혁명이 일어나고 사회는 혼란한 그때, 거기에 서론이 두 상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최고의 시절입니다. 예, 한 향락을 누릴 수 있는 풍요의 시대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도 최악의 상황이었습니다. 오늘날보다 더 어려울 때예요. 그 상황 속에서 어떤 사람은 지혜의 시대로, 지혜의 사람으로 서게 되고요. 두 사람이 주인공이 되어 있는데, 하나, 어떤 사람은 어리석은 시대로 결론을 짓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빛의 계절을 맞이하고요, 어떤 사람은 어두움의 계절을 맞이해요. 그거로 인해서 어떤 사람은 끝났다고 생각을 하게 되고요, 어떤 사람은 새로운 세계를 가져요. 그들의 몸에는 상처가 있지만은 그 상처 속에서 어느 쪽을 선택함으로써 그들은 이 양쪽으로 갈려지는 두 도시, 두 도시. 이천십육 년, 십칠 년, 십팔 년, 예, 이천이십 년까지의 어떤 변화 속에서는 아주 대체로 모두가 소망 없다 얘기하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오늘 성탄의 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들은 세상을 보면 소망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보며 소망 있다 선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 어두움 가운데 빛을 열으신 것처럼 우리는 어두움을 선택한 자가 아니고 빛을 선택한 자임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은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었으니 이것은 뭐예요? 모두가 영생을 얻기 위한 것이다. 교회는요, 심판하는 곳이 아니에요. 정죄하는 곳이 아니에요. 지적하는 곳이 아니에요. 여기는 구원하는 곳이에요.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심이다. 구원하기 위한 거예요. 만약에 부족한 사람이 있습니까? 연약한 이들이 있습니까? 실족한 사람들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내 사랑을 보여주세요. 가서 옆에 나란히 가서 이웃이 되어주고 연약한 손을 붙들어서 일으켜주고 말입니다. 따스한 말로 그의 길을 부드럽게 해주고 그 마음을 풀어주세요. 사랑이 그를 변화시켜요. 사랑이 그를 이길 수 있어요. 사랑, 오직 사랑만이, 사랑만이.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뭐라 그래요? 사랑의 복음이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성탄절을 맞이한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의 문을 열고 이 땅에 와 빛을 비춰주신 것처럼 여러분이 은혜 받은 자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자처럼 나아가 어두운 곳에 있는 이들에게 먼저 마음의 문을 열고 빛을 비춰주시고 그들 어려, 힘든 이들에게 따스함을 나눠주시고 이번 성탄절을 기해서 이 어려울 때 오히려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빛, 하나님의 능력 말입니다. 능력이 나타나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너무나도 연약하고 부족함 속에 있사오나 하나님의 은혜가 있사옵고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에 오늘도 소망 가운데 성탄절 예배를 드립니다.
동정녀의 몸에서 아들을 낳게 하신 하나님, 그 능력이 우리 예배하는 모든 예배 가족들의 삶을 통하여 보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이들 가운데 평화, 그 귀한 평화가 우리 성도들을 통하여 이 시대 지역과 이 민족에 또 세계에 전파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예수.